망고 똥 쌀 준비. 똥 쌀 준비. 망고.
오, 덮었어. 오, 망고 똥 덮었어. 잘했어요.
아이고 잘해.
왜 이렇게 불쌍하게 앉아있어? 왜 이렇게 누워있어요? 망고? 망고야. 망고야. 아이고 이쁘다. 망고. 아이고 이쁘다.
엄마 심장 소리 들리? 망고 심장 소리가 엄마 심장 소리가
엄마 심장 소리겠지.
콩닥콩
맞나 망고? 망고야. <laughs>
콩닥콩닥 뛰네.
어, 망고.
아이고 팔, 아이고. 음, 위험해졌어. 놀랬어? 놀랬? 따뜻하게 좋네 망고. 알렐레 얼렐레.
원래네.
<laughs> 저 배에 털 봐. 응, 아이 착해 우리 망고. 오빠야, 우리 망고 왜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? 응? 언니 닮아서 이쁜 거야. 원래 집사 닮는다던데? 맞나 망고야?
망고 열심히 하네. 망고 열심히도 해. 우유유, 다리도 쭉쭉쭉 펴서. 망고씨, 뭐 하세요? 아, 망고씨. <laughs> 망고씨, 뭐 하세요? 아.
아이고, 아이고 좋아요.
해가 중천이 돼서 이제
아이고 좋아요. <laughs> 아이고 좋아요.
어허.
아이고 좋아요, 망고.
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난리.
이게 좋아요.
우리 지금인구, 우리 지금인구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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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고, 이게 좋아요, 망고씨.
아이고, 가만히 있냐 만지도 안 일어나고.
아이고 좋아요. 네, 햇빛이. 망고야.
음,
햇빛이 장난 아니구만.
그렇네. 눈물 흘려, 눈물 흘려. 망고야, 꽃, 그 자리는 맞네. 그지?
맞지?
닭다리 들고 많이.
<laughs> 아, 망고! 뭐해?
어, 재채기 한다.
왜? 먼저. 망고, 자는 거야? 아이고 귀여워. 아이고 귀여워. 아이고 귀여워, 망고. 아이고 귀여워. 잘 자, 망고.
추루.
헐.
네.
앉아, 앉아, 망고. 그렇지, 그렇지. 앉아요.
코앞에 앉았지 또.
<laughs> 맛있어?
망고야, 추루 맛있어. 추루 너무 좋아해요. 음, 잘 먹네.
한 타임 쉬고 먹어라, 망고야.
음, 더 짜고.
망고 왔어? 망고 왔죠?
빨리 들어간다.
아휴, 스마트폰 중독자, 중독자. 망고.
우리 망고가네.
어,
자고 있다.
잡았어? 망고 왜? 아이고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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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 아이고, 망고야. 아이고, 아이고, 좋아.
어떻게 된 걸까요? 사실 도널드는 일 년 전 방화를 저지르고 달아난 범죄자였는데 얼굴이 날 찍힌 사진이 실려 있었기 때문이었죠.
엉덩이. 내 엉덩이. 뭐 이름 뭔데?
강호동은 강호동 메달, 강호동 동주, 강호동 동, 강호동, 강호동네방네.
공원을 찾습니다. 그런데
빛을 훔친 화가. 빛을 좀 이렇게.
오이, 잘한다. 얘
뭐라 그랬어? 응? 뭐야, 뭐라 그랬어? 아이고.
망고 그거 왜 안 됐냐? 망고?
귀엽다. 망고 못생겼어. 망고 못생겼어. <laughs> 이구 이쁘게 잘 자요. 귀요미 망고.